상암동 전광판에서 자신의 뮤직비디오를 광고하다 후회한 유튜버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유튜브 애셔 모카형이라는 활동명으로 지속적으로 영상을 업로드하는 이 유튜버는 상암동 주변 전광판에서 본인의 뮤직비디오를 홍보하기 위해 전광판을 운영하는 업체와 계약을 맺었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상암동 주변에 거주하지 않는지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사람이 다닌다는 사실을 시청자에게 전해 듣고는 절규했고, 엠비씨 뉴스 본사가 상암동에 위치하는 점을 감안해 해당 광고가 뉴스에 나오는 거 아니냐고 걱정했습니다. 하지만 해당 유튜버의 시청자들은 오히려 좋아하며 더욱 홍보를 하고 다녔고, 한 카페에서는 카페 전광판에 해당 영상을 재생하기도 했습니다.